장님 남자가 자신을 죽이려던 냉혈 킬러를 사랑으로 뒤집어버렸습니다. 남자가 함정에 빠지자 여자 킬러가 나타나 쇠막대 1000개를 꽂아 넣었습니다. 남자가 꿈쩍도 안 하자 이미 죽은 줄 알고 떠났죠. 하지만 이 남자, 눈은 안 보여도 생명력은 바퀴벌레급이었습니다. 도전적으로 벌떡 일어난 남자를 본 여자는 등골이 오싹해지며 열불이 났습니다. 남자는 괴력으로 함정을 산산조각 내버리더니 순식간에 탈출해버렸거든요. 화가 난 여자는 남자의 급소를 노려있는 힘껏 걷어찼습니다. 그런데 남자 몸이 강철처럼 단단한 탓에 오히려 자기 다리가 부러지고 말았죠. 근데 이 남자의 진짜 무기는 힘이 아니라 자비였습니다. 복수는커녕 여자의 상처를 치료해주기 시작했거든요. 여자가 눈을 떴지만 킬러답게 포기란 없었습니다. 피리를 불어 남자를 춤추게 만들더니 강으로 밀쳐버리려 했죠. 하지만 결국 떨어진 건 자기 자신이었습니다. 여자는 다시 뒤에서 남자를 기습했고 위험을 감지한 그가 엄청난 힘으로 내려쳤더니 천장에 보가 와르르 무너져 내렸습니다. 위급한 그 찰나 남자는 목숨을 걸고 원수인 그녀를 구해냈죠. 이 순간 냉혈 킬러의 얼어붙은 심장이 처음으로 녹기 시작했습니다. 증오로 가득했던 마음이 흔들렸고 묘한 감정이 싹 텄거든요. 하지만 복수심이 다시 타올랐고 여자는 남자를 껴안는 척하며 몰래 대나무 이빨을 꽂아 넣었습니다. 자비로운 성자와 복수에 미친 킬러의 대결, 과연 승자는 누구일까요?